자, 랜덤 능력 크래프트 톤 하제! 오늘의 능력은 실체화. 이게 뭘까요? 실체화라니? 처음 보는데? 내 hallucination 체력이 절반, 수명 이분의 정상 유닛으로 변경됩니다. 어? 우와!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우와! 이거 재밌다 이거! 야, 이런 능력이 있었네? 이거 아무도 안 걸린 능력 아닙니까?
Not enough minerals.
쫀다! 재밌겠다! 이거 잘만 하면은 재밌어지겠어요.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이거는요 님들, 괜히 아 하이템플러니까 가스가 필요하겠다, 어? 가스 빨리 먹자 이런 마인드보다는 그냥 정석 build 가면 됩니다. Dark build 가듯이. 그러면은 하템은 빨라져요. 근데 하템이 한두 개 있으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하템이 좀 많아야겠죠? 그러니까 가스를 많이 파면서 tech도 빠르면서 앞마당도 적절히 가져갈 수 있게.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실체화 기 때문에 테란 것도 가져갈 수 있는데 이게 에스씨브이 가져갈 필요 없어요. 왜냐면 보통 막 에스씨브이 가져갈 생각을 많이 하잖아. 에스씨브이 가져가서 이렇게 새로 운영을 하자. 그럴 필요가 없다. 그냥 유닛 가져가면 된다. 그게 짱이다. 자, 원겟 더블 가겠습니다. 원겟 더블. 제가 볼 때는 요즘 스타판에서 프로토스가 제일 안전한 build가 있다면 원겟 더블인 것 같아요. 이것보다 안전한 게 어디 있을까? 테란 상대로도 안전해, 저그 상대로도 안전해. 근데 이 사람 또 two gate. 이러면은 아 two gate래. Two barrack. Bionic이죠? Bionic이니까 photo 지으면 막혀요. 저그전 하듯이 막으면 되고, two barrack이면은 marine이 두 개씩이니까 굳이 zealot 찍어다가 마음 급하게 할 필요도 없고, 앞마당 짓고 포지. 이쪽은 bionic 능력인가 본데? Bionic 능력이고 일단 포지 짓고요. 와! 삼 테란 뭐야? 삼 테란 뭐지? 삼 테란 꿀잼인데? 자, 가스까지 가져가고요. Marine 한두 마리로 뭐 러쉬로 오겠습니까? 오네요. 네. <laughs> 안 올 줄 알았지. 근데 벙커가 사거리가 여기까지 닿을 수도 있어. 레이저 그건가 보다. 거치대. 근데 이게 사정거리가 아마 내가 볼 때는 사정거리가 안 될 것 같은데? 거치대 맞네. 괜찮아요 님들. 당황하지 않고 아홉 시로.
당황하지 않고 one zealot. 자, 당황만 안 하면 되죠. 사거리 확인만 하면 됩니다. 자, 이거 볼게요. 자, 여유롭게 가스, 여유롭게 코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여유롭게 코어. 앞에 거가 좀 부담인데? 뭐야? 아, 안쪽에 또 하나 지어놨네. 안쪽에 지어놓은 거 저거를 깨야 되는데? 이거 닫는 거야? 와, 이게 닫네. 마당을 포기해야 되나? 아, 근데 굳이 그럴 필요도 없고. 저 어떻게 깨지? 아, zealot 한 마리 살려놨었어야 되는데. 사거리가 의외로 길구나 이게. 와, 사거리 엄청 길어. 안돼 안돼 안돼. 이거 안돼. 사거리 길어서 안돼. 이거는 빠르게. 아, 돈 많이 먹고 있을 텐데. 알박기 때문에도 지금 골치가 아프네요. 아, 이게 사거리가 이렇게 길 줄은 나도 몰랐지. 저도 예상을 못했는데 어쨌든 언덕 벙커만 못하게끔 한번 해볼까요? 아, 까비. 이게 포지가 안 됐네. 원포토면 충분히 막을 수 있었는데 언덕에 원포토로 probe 비비면 막을 수 있었는데 이게. 잠깐, 아직 님들 게임은 끝나지 않았어. 포기하면 안 된다. 게임은 끝나지 않았다. 내 능력은 아직 쓰이지 않았다. 그게 중요합니다. probe로라도 가서 깹시다. 내가 어떻게든 일단 상대 돈을 못 늘리게 해야죠. 열심히 깨! 포기하지 않는 것이 이기는 거다. 하템 한 마리. 알박기 꿀 좀 오래 빠셨겠수? 자, 원가스 플레이다.
Dropship? 아, <laughs> 그래, 해봐! 해봐, 임마. 끝까지 가자, 우리. 아, 원탱크 꿀. 감사합니다. 바이킹이셨네. 할루시 있어. 네, 탱크 좀 빌려가자. 능력 보여주는 거 안 좋은 것 같아. 할루시 그냥 모아놓자. 저건 터지게 돼 있고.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괜찮아. 마음 편하게. 오래. 길게 보자. 길게. 길게 보자. 알박기가 그냥 뛰어만 있어도 먹나? 그걸 모르겠네. 먹으면 엄청 부자 됐겠네. 젠장. 아, 띄우면 먹진 않아요? 다행이다. 뿌리 받고 있어야 돼. 자, 몰래 멀티 판단. 판단의 몰래 멀티 갑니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저는 캐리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캐리어 한 마리 뽑고 능력 갑니다. 어딜, 어딜. 그렇지. 자, 여기에 포토 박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지금 초록이 여기다 돈 너무 많이 썼잖아. 그러니까 또 여기다가 마, 이거 또 command 먹겠다고 하니까 앞마당 다음에 트리플을 먹을 확률이 없어요. 그리고 이거는 국룰인데요. 여기 있는 사람은 여길 먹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 안 와. 내가 볼 때 안 와. 오기 힘들어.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국룰이야 이건.
Enough minerals.
알박기 실패했고 여기에 먹는다는 생각 자체 못할 가능성이 높아요. 가스 가스. 난 가스만 있으면 되잖아. 가스만. 몰멀도 간단해. 미네랄 안 먹어도 돼. 가스만 있어도 된다고. 원캐리어 뜨기만 해. 오히려 좋아. 괴롭힘 많이 당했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아니 거치형 레이저가 포토보다 사거리가 길어서 이렇게 맞을 줄은 진짜 몰랐어. 생각보다 길구나. 자, 캐리어 능력은 아니니까 업그레이드는 해야 돼요.
체력이 반인 캐리어? 주유소 좀 지어놔야겠네. 주유소까진 필요하겠는데? 돈 좀 많이 벌었어. 벌써 저렇게 육 팩토리 올린 거 봐. 어? 더럽게. 육 팩토리 더럽다!
You require more Vespene gas.
돈 많이 벌어서 좋겠다! 테란들 사이에 낀 아이어 전사. 그게 바로 나. 옹. 이게 다 진짜가 되는 거야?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아! 수명이 없어. 지금 님들 수명, 수명 있어요, 수명. 이십일 번째 때까지는 버텨야 돼. 그러면 열네 개, 오케이. 좀만 더 참자. 좀만 더 참자. 얘만 채워. 아니, 그럴 필요가 없구나. 아, 아니야. 님들 이건 없어지겠다. 얘는 없어져요. 얘는 없어져. 깡통으로 둬야 됩니다. 바이킹 테러 나이스. 와, 근데 여기 알박기로 돈 좀 드셨을 텐데 이걸 테러를 먹네. 이야, 돈 많이 먹은 게 보인다 보여. 나는 참는다. 우리의 고향과 우리의 유산을 위해서 아구는 참습니다. 조바유유. 핫템을 못 찍잖아. 아, 드라봤어. 아, 막아주고 싶네. 근데 생각보다 오래 버티는데? 됐지? 근데 왜 터져? 너네 진짜야? 진짜야 가짜야? 이제부턴가?
아, 얘는 간다. 얘는 가고요. 잘 가라. 걸렸다. 걸렸다. 어떡해. 어떻게 걸렸다. 어쩌라고. <laughs> 걸려서, 걸려서 어쩌라고. 어? 혼나볼까 이제? 이젠 되는 거 아니야? 너넨 진짜지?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이 주유소 좀 짓자. 본체는 남겨주고 가자. 아니, 본체를 남길 필요가 있나? 얘로 계속 복사하면 되지. 아, 된 거겠지? 하템은 충분해. Shield up. 가보자. 어이. 어이. 어이, 일단 좀 맞아보자고 우리. 어? 자식 트리플도 이쪽으로 먹었네. 열받게. 여기 안 먹고. 어? 그러니까 당한 거야. 몰래 멀티 판단 오졌다. 이 녀석 일단 한 대 맞아. 좋아. 옴. 옴. 이거 다 진짜 된다는 거 아니야? 어, 진짜 맞네. 진짜 맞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진짜야 이게. 배터리 채워. 캐리어 대비를 할라 그랬구먼. 하지만 안 되지. 아, 얘까지도 진짠가 보다. 이게 다 진짜야 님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게 가짜가 아니야. 진짜야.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이게 <laughs> 이게 진짜다. 내 녀석들 각오해라. 몰래 멀티가 컸다. 몰래 멀티가 컸어. 와, 인구 이백사십팔이야. 링구 이백사십팔. 이게 황금함대다. 어이, 까불지 마라. 어이, 그 정도 골리앗으로 어림도 없어. 어디 터트려봐. 캐리어 컨트롤할 필요가 없어. 그냥 다 가짜야. 원래는. 원래는 다 가짜야. <laughs> 원래는 다 가짜야 얘네가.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그건 제 잔상입니다만. 아니 이거 개사기네. 잔상입니다만. 음... 아 잠깐만요. 아 아니 아 어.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아 입구 막혔어. 이런 제기야. 아니, 입구가 막혔네. <laughs>
Not enough minerals.
시즈 모드 해제가 안 되잖아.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보심만 빨가면 어떡해. 아 지렸다 이거. 야 진짜 대역전 신화를 그렸습니다. 와 <laughs> 실체화 육십오 기 지렸다. 자, 랜덤 능력 크래프트 도나제 실체화. 이거 진짜 지리는 능력이었네요. 완전 대역전을 하면서 이렇게 우리 팀의 승리가 끝이 나. 끝! 유마! 우!